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산이 전대미문의 글로벌 금융위기로 이어진다면 그 시작은 이탈리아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상업활동 중단이 가뜩이나 유럽 내 최약체로 꼽히는 이탈리아 은행의 자본 잠식과 그로 인한 경제 둔화를 부를 수 있다는 설명이다. 이탈리아의 개인 평균 수입도 이십 년 전보다 많지 않은 상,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 이백오십억 유로, 약 삼십사조 원의 긴급 자금을 투입하겠다고 밝힌 만큼 올해 이탈리아 국가부채는 일본 다음으로 가장 많은 백삼십오 지디피 대비에 달할 것으로 예상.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는 이미 지난해 이탈리아의 위기가 글로벌로 확산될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다. 유럽중앙은행 이씨비의 미온적인 대응도 우려를 낳는다. 크리스틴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는 독일 프랑크푸르트 본부에서 열린 통화정책회의 후 가진 기자회견에서 중앙은행이 우선 대응할 것으로 기대해서는 안 되고 재정정책이 우선돼야 한다며 정부와 모든 정책기관은 적절하고 목표가 있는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언급했다. 금리 인하를 기대했던 시장은 재무가 취약한 유럽 국가들의 재정정책을 압박하는 라가르드 총재의 이 같은 발언에 혼란을 느끼면서 오히려 불안감이 커졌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했다. 김연아 기자 요나서데일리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 십이일 현지 시간 워싱턴 포스트 더블유피는 이탈리아의 은행들은 오랫동안 유럽에서 가장 취약한 금융기관으로 여겨졌는데 다른 유럽 은행들보다 완충자본, 캐피탈 쿠션은 빈약한 반면 부실 대출은 두 배 이상 많다며 이 은행들은 이탈리아의 부채 이조 사천억 달러, 약 이천구백이십팔조 원, 중 약 사분의 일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탈리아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일만 오천 명을 넘어 중국에 이어 두 번째로, 특히 이탈리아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북부 지역에서 확진자와 사망자가 속출하는 데다 십일 일 최소 이 주간 약국과 식료품점을 제외한 모든 상점의 휴업령을 내리면서 경제적 피해가 막심할 것으로 예상된다. 더블유피는 상업활동 중단으로 자금난에 처한 기업과 가계가 은행 대출금 상환을 중단하고 동시에 은행 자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국채 가치가 떨어지면서 은행 자본이 잠식되고 대출이 위축돼 경제가 더욱 둔화될 수도 있다고 진단했다. 이탈리아의 금융시장 상황은 이미 충격에 흔들리는 분위기다. 지난달 중순 이후 미국과 독일의 차입원가는 하락했지만 이탈리아의 국채 수익률은 이탈리아 증시의 하락률도 다른 유럽 국가보다 크다. 이탈리아 최대 은행인 유니크레디트, 유니크레딧의 주가는 한 달 동안 삼십구 하락했다.